마요르카는 현재 이강인의 이적을 막기 위한 술수가 드러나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이강인 선수는 SNS에서 마요르카 구단의 계정을 unfollow했습니다. 스페인 현지 매체에서는 마요르카가 이강인의 이적을 막기 위해 거짓말까지 한 것을 보도하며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라리가에선 이강인의 평이 매우 좋은 상황인데요. 마요르카는 무리키와 이강인 두 선수가 팀을 먹여 살린다는 반응이 큰 상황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마요르카에 온 후 많은 활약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마요르카에 이적한 후 곧바로 에이스로 떠올랐고 주전 자리를 꿰차는 능력을 굳건히 보였습니다. 당연하게도 이번 이적 시장에서도 이강인 선수에 대한 영입 관심은 큰 상황인데요. 연달아 패배 중인 아스톤 빌라와 빈살만이 구단주로 오며 팀을 새롭게 짜고 있는 뉴캐슬 번리 에레디비시의 다양한 팀들 등 다양한 구단들이 이강인 선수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적 시장이 얼마 남지 않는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가 자신의 SNS에서 마요르카를 언팔하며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런데 마요르카를 취재한 현지 기자로부터 이강인 선수에게 현재 두 건의 공식적인 오퍼가 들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놀랍게도 보도에는 없던 EPL의 브라이튼이 영입을 제안했고 다른 한 곳은 마찬가지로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였음을 밝힌 겁니다. 하지만 구단 측에서 오퍼가 없었다며 이강인 선수를 속였던 것입니다. 마감 전날까지 이어지는 이적 시장에서 처음부터 buyout을 바로 내지 않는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 어떤 협상도 진행하지 않은 마요르카는 사실상 이강인 선수를 속인 겁니다. 또한 마요르카가 계약 당시 이적 오퍼가 온다면 이강인 선수의 의사를 최대한 반영해주겠다는 약속을 깨고 숨긴 데에 매우 실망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아기레 감독이 이강인의 영입을 원하는 구단이 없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와 함께 할 것이란 인터뷰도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감독 역시 이강인 선수를 속인 겁니다. 속보를 접한 팬들 또한 구단의 비겁한 행위에 많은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강인이 남아줬으면 좋겠지만 이런 방식은 아니다. 무슨 20세기도 아니고 오퍼를 숨기고 속이는 게 어딨냐. 이강인이 화날만 했다. 이강인은 더 높은 팀에서 뛰는 게 맞다. 선수를 위해서 보내줄 수 있지 않나. 등 거짓말을 한 마요르카에 실망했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발렌시아 시절 전 감독인 호세 보르달라스 감독은 레반테와의 인터뷰에서 발렌시아는 이강인을 내보내지 말았어야 했다. 구단에서는 이강인을 내보내라는 강경한 태도를 보였고 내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있었다. 그와 함께 훈련해본 입장에서 만약 그대로 팀에 남아있었다면 발렌시아는 더 좋은 결과를 냈을 것이라 확신한다. 라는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